한빛TV 한빛입니다. 오늘은 데이즈맨 반팔티 한번 리뷰를 해보는데요. 네, 남성 의류 USA 코튼 라운드 티입니다. 네, 이렇게 생겼고요. 라지 사이즈, 검정색, 흰색도 있었고 여러가지 색이 있었, 빨간색도 있었고 했는데요. 네, 칼라 네이비고 스타일은 003 01487, 00301487 이렇게 됩니다. 5,900원이고요. 네, 이것도 마찬가지 품번이고요. 칼라만 블랙, 가격 5,900원, 이마트에서 샀죠. 불순물을 최소화하고 고품질로 일반 코튼보다 통기성이 좋고 더 부드럽다고 하네요. 데이즈맨입니다. 사이즈는 라지고요. 네, 여기까지 한빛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